오산시와 오산경찰이 가정폭력과 성폭력 사건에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. 사건 신고는 물론이고 피해자 보호, 상담까지 제공하는 전담기구 운영을 시작했습니다. 신분증만 가지고 방문하면 전문 상담사와 경찰관을 만나 상담을 할 수도 있고 피해가 발생했다면 의료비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.
오산시 청학로 오십삼 번지에 꾸려진 가정폭력, 성폭력 공동대응팀입니다. 기존에 가정폭력과 성폭력 범죄를 신고하거나 상담받기 위해선 주로 경찰에 의존해야 했는데 이제 이곳에서도 신고와 피해자 신변보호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경찰서를 찾는 게 상대적으로 부담인 피해자들에게 적지 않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경찰서와 오산시가 기관끼리 각 공동 대응을 해서 즉각적으로 가정폭력, 성폭력으로부터 예방 차원이나 아니면 처리 관계에서도 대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여러 사례를 통해서 그런 문제를 모아서 우리 시에서 지원하고.
공동대응팀에서는 전문 상담사 두 명과 경찰 인력 한 명이 상시 대기합니다. 방문 전에는 전화를 통해 예약을 해야 하며 첫 방문은 신분증만 지참하면 됩니다. 피해자 지원이 필요할 경우 상담사와 경찰이 증거자료 등 필요 서류를 요청합니다. 모든 서비스는 익명이 보장되며 무료 심리상담과 법률 상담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실제 피해가 발생했다면 의료비도 지원합니다. 기본적으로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는데 피해자가 원할 경우 주말과 야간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
경제적 어려움을 좀 타개하고 싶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요. 어떤 분은 법률 관련한 상담을 원하시기도 하십니다. 그리고 또 대부분의 많은 피해자분들은 심리적 어려움에 대한 상담을 원하시기도 하세요. 그분들이 원래 피해를 당하기 전 일상적인 생활로 회복 가능한 상태로 생활하실 수 있도록.
한편 오산시 가정폭력, 성폭력 공동대응팀은 도내에서 일곱 번째로 개소했습니다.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.